자, 안녕하십니까, BJ 미니입니다. 자, 오늘은 긴급 속보를.
나 저거 드론입니다.
자, 긴급 속보 있습니다. 자, 여기 보이시는 드론이 있습니다.
와, 한 바퀴 돌아봐, 한 바퀴 돌아봐.
한 바퀴 돌 겁니다.
와, 대박, 대박.
뭐, 어디전? 어! 어, 씨발. 아따!
괜찮아.
아, 야, 뭐야.
이제 엄살 피워서.
나 한 개 줘봐. 아, 나는 날래.
아, 싫어. 이거 위험해.
아, 진짜 존나 아프네. 아.
아, 멀리 있어, 멀리. 나는 신난다면.
아. 제가 부상을 입는 사건이 있었어요.
지금 모래 먹고 있군요. 아, 모래 먹고 있습니다. 아, 네, 불쌍해요. 와, 돌아가, 돌아가. 야, 거기서 떨어져봐. 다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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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시.
나 한번 날려볼래.
야, 나도 한번 해볼래. 보고 있어, 아빠. 우와! 우와! 뭐야, 신기. 신기 방지?
아, 존나. 아, 개 아파.
왜? 어디?
아, 여기. 아.
아, 외계인 달리는. 아, 부서질 것 같아.
운동장 가서 날려, 그럼.
자, 여기까지 이어간이었습니다.